2010년부터 그 상지대 정상화를 위해서 학교 구성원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많은 분들이 함께 하셨는데 그 정상화되는 그 공로로 제가 대리수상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이 학교 정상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학교 구성원들, 특히나 이제 학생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상지대를 선택해서 입학을 하긴 했는데 아마 상지대가 김문기라든가 이렇게 학원 비리 이런 문제가 없었으면 저도 그냥 일반적인 대학생처럼 학교 생활을 했을 것 같은데, 그런 경험들과 그 속에서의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제가 전공 공부뿐만 아니라 좀 사회에 대한 부분들도 좀 관심을 가지고 좀 어떻게 바꿔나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상지대 출신이기 때문에 지역사회에 있으면서도 좀 지역사회의 모범이 되는 학교를 좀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서 좀 상지대 문제에 좀 관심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원주 진로교육센터 새움은 그 비영리법인인 사회적 협동조합이고 인증 사회적 기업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새움은 지역사회에 누구나 좀 소외 없이 자신에게 맞는 좀 꿈을 찾고 이룰 수 있는 이런 그 지원을 하게끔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관이고요. 이렇게 운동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정말 청년들이 필요로 하는 게 무엇인지를 찾는 과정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청년들이 공통적으로 어려워하는 문제가 이제 취업에 대한 문제니까 우리가 그거를 한번 도움을 줘보자 해서 이제 그 청년들에 대한 그 취업 지원도 해야 되지만 이 졸업에 임박해서 사회 진출을 준비하는 이 문제를 좀 해결하기 위해선 청소년부터 진로 교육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체계적으로 진로라든가 사회 진출을 준비하지 않을까. 그럼 우리가 한번 청소년 진로 교육까지도 함께 해보자 해서 이제 그 아동 청소년부터 청년, 장년층까지 그 생애 주기별로 적절한 이제 진로 지원 서비스 이 체계를 구축하는 것들을 한번 우리가 새움을 통해서 만들자 해갖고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 정문에 이제 여기는 대학 민주화의 성지 상지대학교입니다 라고 이렇게 현수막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보다도 상지대를 상징하는 정체성의 표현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 후배님들도 자긍심을 가지고 학교를 다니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학교에 올라가다 보면 지역협력대학이라는 그 슬로건이 있는데 전공 공부뿐만 아니라 이 상지대가 소재하고 있는 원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지역사회와 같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보다 보면 자기 전공 분야와 연관되어져 있는 여러 가지 사회 진출할 수 있는 경험들도 쌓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지역사회와 훨씬 더 많은 소통을 하고 그리고 뭔가의 공동 사업들도 진행하는 이런 시도를 하게 되면 졸업 후에 훨씬 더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진로 계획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